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6장 14절 말씀을 우리 다 찾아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말씀 제목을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살자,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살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마귀 사탄도 우리의 마음을 보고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의의 호심경을 단단히 붙이고 살아야 합니다. 잠언서 4장 23절 말씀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우리의 마음이 오늘 잠언서 4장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빼앗기면 다 빼앗긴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힘으로 지킬 수가 없어요. 우리의 마음을 딱 단단히 지키면 내 하고 싶으면 다 할 텐데 작심삼일이라고 우리의 마음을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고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지킬 수가 없어요. 우리 마음을 내가 지킬 수 있다면 평안하면 평안해야 되고 기쁘면 기쁘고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의 호심경을 붙이지 않으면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의 호심경을 딱 붙이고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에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우리 하나님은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잘난 이 못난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응? 하나님이 잘생긴 사람, 멋있는 사람, 키 큰 사람만 축복해 주신다면은 불만이 있을 텐데 하나님은 정말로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뭘 보신다고요? 마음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뭐 나라도 보지 않고 신분도 보지 않고, 응? 지식도 보지 않고 뭘 보신다고? 마음 중심을 하나님 보신. 우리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멋진 하나님이신. 응?
그래서 우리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가 너무 중요한 것이 중심, 내 중심이. 응? 내 중심. 내 중심이 무엇이 있느냐. 그래서 의의 호심경을 딱 붙이고 살아야 되는데, 의의 호심경은 내가 붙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붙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딱 붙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마음대로 뗐다 붙였다 하는 게 아니야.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의의 호심경을 딱 붙여주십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사람, 내 속에 하나님과 언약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의의 호심경을 붙여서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비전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의 호심경을 붙여주시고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아무나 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잘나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에게는 아브라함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의 호심경을 붙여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 되도록 축복해 주었습니다. 다윗이 잘나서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 된 것이 아니고, 다윗 신비에, 다윗 중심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어요. 하나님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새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하니라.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그러니까. 응? 내가 그걸 마음에 품고 사는, 내 마음을 늘 점검, 내가 뭘 품고 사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응? 요셉이 잘나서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이 아니고, 요셉 신중에 중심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꿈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비전이 있었다니까. 그걸 딱 그 비전 때문에 요셉은 고난도 많이 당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의 꿈을 꾸었습니다. 한 번은 꿈을 꾸니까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리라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형들이 얼마나 미워를 막 자꾸 죽이려고 그럽니다. 내가 너한테 무릎 꿇고 절하겠냐? 어머니 아버지가 너한테 절하겠느냐? 그 꿈 때문에, 그 비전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당하고, 형들이 결국은 그 꿈이 어떻게 되는가 보자. 꿈꾸는 자고 온다. 저 꿈꾸는 어떻게 되는가 보자고 잡아 죽여서 구덩이에 던져버리자. 그런데 죽이지 않고 애굽으로 노예로 팔아봅니다. 그래서 그 꿈 때문에 감옥도 갑니다. 근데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고백합니다. 창세기 42장 9절에 보니까 요셉이 자기가 꾼 꿈을 생각하고 언제 가뭄이 들어가지고 형제들이 애굽 총리가 돼서 딱 있는데 자기 형들이 딱 와서 무릎 꿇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꿈을 성취시켜. 그때까지 그 꿈은 뭘 잘해야 된다고? 해석을 잘해야 된다. 꿈께서. 창세기 45장 5절에 요셉이 형들을 만나서 고백합니다. 당신이 나를 팔았다고 해서 근심 마셔서 한탄하지 마셔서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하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고 나를 이리로 먼저 보내셨나이다. 얼마나 멋있게 해석을 합니까? 그래서 애굽의 최고의 총리가 돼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서 출애굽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딱 품고 살아야 돼. 그래야 하나님께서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의의 호심경을 붙여서 하나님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하나님의 의의 호심경을 붙이지 않는 이 가룟 유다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래서 가룟 유다가 마귀 사탄의 사조가 돼서 예수님 팔아먹고 비참하게 생을 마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귀의 그 유혹을 우리의 힘으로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의 호심경을 딱 붙여주면 마귀가 절대로 얼씬도 못하게 됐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의의 호심경을 단단히 붙이고 살아야 됩니다. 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몸 바쳐 죽으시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신 부활 승리하신 예수를 내 마음에 품고 살아야 돼. 내 마음에. 그걸 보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신 보혈의 피를 날마다 바르고 살아야 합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 23절에 보면 애굽의 큰 재앙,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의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에 바르라. 피를 보고 내가 재앙을 넘어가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심지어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죄를 다 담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를 보고 유월절 어린 피 바른 사람은 모든 재앙이 다 넘어간 줄 믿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보혈의 은총에 감격하며 감사하면서 예수님이 몸 바쳐 피를 흘려 나를 구원, 내가 죽을 때는 예수님이 죽였어요. 늘 그 보혈의 피가 흘러야 된다. 감사와 감격이.
날마다 성령의 충만 받아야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의의 호심경을 붙이지 않으면 마귀 사탄이 내 마음을 장악해서 실패합니다. 날마다 의의 호심경을 단단히 붙이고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승리의 삶으로 평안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십니다. 2024년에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단단히 붙이고 살면 2024년 새해를 승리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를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의의 호심경을 단단히 붙이고 살겠습니다.
지금부터 의의 호심경을 단단히 붙이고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